기대 반 설렘 반으로 찾아온 오늘의 축제.
광양이 자랑하는 최고의 축제. 매화꽃 보러 왔어요.
십만 그루의 매화나무가 봄이면 장관을 이루어 매년 백만 명 이상 찾는 우리나라 대표 꽃 축제인데요.
와, 활짝 폈네요.
그런데 올해는 축제의 주인공인 매화가 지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에? 아, 아직 안 폈어요.
그러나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만 따라오시죠.
믿어보겠습니다.
비록 매화가 없어도 웃음꽃이 만개하는 축제.
광양 매화축제 화이팅!
당장 떠나요 축제로 지금 시작합니다.
매돌이. 와.
매화축제에서 가장 먼저 봐야 할 게 있다는데요.
아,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네요.
어, 옷은 매화인데.
조금 멀리 있어요.
오르막길이에요, 또.
아이고.
언덕 끄트머리에 있기 때문에 제법 발품을 들여야 한다고요.
음.
오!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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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laughs>
다름 아닌 장독대입니다.
우와. 장독대가 왜 이리 많아요?
눈으로 훑어봐도 엄청나게 많은 장독대. 무려 천 개를 훌쩍 넘길 만큼 많은데요. 도대체 누가 장독대를 놔둔 거죠?
다 뭐죠?
한 집에서 준 건가요?
이게 누구?
어머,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얼른 와요.
어머,
응, 응.
수많은 장독대의 주인은 바로 홍쌍미 명인인데요.
안녕하세요.
오.
와.
매실은 배속 설거지. 최고 약국이지 이게.
이야.
음, 내가 맛 보여줄게요.
네.
예. 자, 한 그마리 나옵니다.
와.
이게 매실?
우와. 이게 말로만 듣던 매실청인가요?
와.
아니요.
에?
아,
이거는 네. 그 감로배라고 하는데 계기를 먹었다. 오늘 점심 때 계기를 먹었다.
네.
입안의 청소는 깨끗이다. 아무리 털음해도 계기 냄새가 나.
아, 진짜 아니에요? 자, 먹어볼게요.
위에도 좋고.
옛날부터 즐겨 먹은 디저트인 셈인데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음! 아삭아삭 소리 들리세요? 근데 저도 예전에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할머니께서 이게 매실청을 담그고 남은 거를 항상 저에게 간식으로 주셨거든요.
음. 예. 예. 예.
그 맛이랑 똑같아요.
근데 그거는 좀 물렁물렁하고 요거는 아삭아삭.
맞아요. 네.
아무튼 다른 걸로. 매실 명인이 시아버지와 함께 가꾼 매화나무들이 지금의
와.
이야.
축제로 이어졌다는데요.
이걸 다 가꾸신 거예요.
이곳의 장독대는 더없이 특별한 볼거리입니다.
꼭 봐야겠어요.
진짜 축제장이 너무 커요. 어디서부터 구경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매화 축제장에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다름 아닌 주사위 놀이?
응?
오!
우와!
두 번 남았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지금 지금업을 프로그램하고 있어요.
네.
대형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미션 장소에서 도장을 찍어오면 기념품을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오.
어.
자, 모든 것을 통과하면 이 굿즈를 준다고 하거든요. 제가 꼭 다 다녀와가지고 이 굿즈를 꼭 받겠습니다.
어, 귀엽다.
여러분도 같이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과연 뭐가 나올까요?
셋!
<laughs> 어디, 어디길래요?
뭔데요? <laughs>
예.
축제 마스코트 매돌이가
매돌이요?
아.
저 바로 뒤에 저거 아니에요?
나왔는데요.
가장 재밌는 곳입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예요?
재밌다면 얼른 가봐야겠죠?
아! 매돌이랜드 체험존!
어.
아, 우와.
사람들이 줄을 설 정도로 인기 많은 체험존.
뭐가 많네요.
어떤 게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이거는 매화꽃을 튕겨라 미션인데요. 자, 손가락으로 코인을 튕겨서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네.
네네네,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는 제가 또 자신 있죠.
좀 쉬워 보이는데?
음, 할만해요.
예.
갑니다.
어?
어?
자신만만하던 두리 가이드. 아니, 어떻게 된 거죠?
어, 생각보다 가볍나 보다.
너무 센데요?
첫 번째는 연습이에요.
<laughs>
과연 이번에는요?
와, 아깝다.
성공이에요.
어, 성공!
걸치기만 하면 성공!
아, 그래요? 야, 이렇게 쉽게 됐다니. 우와! 자, 하겠습니다. 와, 무서워. 어, 악어 이거 무섭게 생겼다. 오!
오.
어!
제법 손쉽게 두 번째 미니게임도 성공!
아직까진 쉬워요.
광양의 대표 먹거리를 걸고 본인이 지정한 곳에 인형을 넣는 게임까지.
오.
어! 완료! 감사합니다. 전자파 스티커 받았어요.
아.
아, 귀여워. 여기 까만 벽이니까 여기에
미션을 모두 성공하면 귀여운 기념품을 받을 수 있다고요.
음, 종류가 많네요.
평범한 사진은 가라! 한층 더 즐거운 인증사진이 된다는데요.
근데 포토존이 범상치가 않아요. <laughs> 무슨 막걸리가 있고.
막걸리?
너무 본격적인데요?
네.
해가지고 다 있고.
아, 광양 불고기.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혼자여서 외로운 두리 가이드도 누구보다 재밌게 남기는 추억 한 장.
잘 어울리네요. <laughs>
다른 축제는 그냥 저희가 알아서 봐야 되는데 여기는 게임을 통해서 볼 수 있으니까 더 재밌어요. 짱!
<laughs>
그렇게 축제의 명소를 찾아다니는 두리 가이드. 조선시대의 시인 송강 정철도 반했다는 섬진강 풍경을 색다르게 볼 수 있다는데요.
오.
이번 축제에서는 빠뜨릴 수 없는 즐거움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탁 트인 풍경을 바라보면서 전망대에 올라가는 건데요. 뭐 그냥 뭐 전망대 수준이 아니에요. 온몸으로 짜릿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전망대입니다.
특별한 전망대는 바로 열기구.
와.
삼백육십 도 어디로 보아도 상쾌한데요.
하늘로 가요.
우와, 경치 좋다. 사람들이 개미처럼 보여요.
와.
<laughs>
어, 꽤 높이 올라가네요.
열기구를 타고 십오 미터 상공에서 누리는 섬진강과 매화마을의 아름다움. 한 폭의 그림 같지 않나요?
이야. 높은 건물이 한 개도 없어요.
사진 잘 나오겠다.
짜릿함까지 즐겼으니 이번에는 먹거리를 즐길 차례죠.
먹어야죠.
자, 요렇게 제 점심이 차려졌습니다. 짜자잔! 우와!
꼬치?
매실 장아찌를 곁들여 먹는 숯불에 구운 닭꼬치 구이.
이야.
네모난 양은 도시락은요, 밥에 참기름을 둘러주고 추억의 반찬이 가득 들어갑니다.
아우, 고소해.
도시락의 포인트, 매실 양념장과 장아찌까지 들어가야 완성!
우와.
먹는 법은 다들 아시죠?
알죠, 알죠.
어머, 잘 흔드시는데요? <laughs> 아니,
중학교 때는 이런 도시락이 있었어요.
어머, 연세가 혹시 실례지만.
그 비밀입니다.
상하 좌우 춤 실력 뽐내듯 마구 흔들어주면
준비하시고, 오픈!
제가 훨씬 낫죠?
이야.
야, 확실히 기술이
이래봬도 꿀맛이라고요.
야, 괴기에는 뭐다? 매실이다.
고기와 매실의 궁합 어떤가요?
술 같아요. <laughs>
역시 우리 명인 선생님의 말이 맞았습니다.
그쵸?
괴기에는 매실이다.
볼거리, 즐길거리만큼이나 먹는 즐거움도 놓칠 수 없죠. 지역 특산품도 다양한데요. 엠지세대 취향 저격할 굿즈도 또 하나의 볼거리.
어, 이거 크네요.
이번 축제 주인공 매돌이래요.
귀여움까지 잡았다고요.
그 여러 가지 이런 이런 거 구경하고 마, 막걸리도 한 잔 먹고.
강이 쫙 흐르니까 마음이 스트레스가 쫙 풀리고 그게 예.
섬진강 강의?
저기 섬진강인가?
예.
내 꼬랑 아니에요?
이번 축제에 특별한 코스가 있다는데요.
피디님 저거 맞아요?
요트.
비싸지 않아요? 비쌀 텐데.
괜찮습니다. 이거 무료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에?
아, 무료예요?
예, 무료예요.
<gasps> 무료래요, 무료.
요트를 무료로 타요?
진짜 무료예요? 예? 무료예요?
예, 예.
우와.
무료로 해드립니다.
이야.
이야.
드디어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 요트의 매력은 뭐라고요?
<laughs> 한마음 한뜻이에요.
십오 분간 요트를 타며 즐기는 섬진강의 수려한 풍경.
어.
이 물멍이 명품인 이유는요?
와. 우와.
청명한 봄빛 하늘을 그대로 담은 강물은 마치 구름 위에 떠있는 기분마저 선사한답니다.
거울 같지 않아요?
네. 어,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이에요.
축제를 바쁘게 즐기고서 누릴 수 있는 힐링까지.
음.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는 시간, 아주 꽉 찬 하루를 만끽한 오늘이었습니다.
아, 요트 좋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이 광양 매화축제는요, 오는 십육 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도 광양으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당장 떠나요, 축제로!
섬진강의 봄을 여는 매화 만나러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